와, 너무 더워. 지금 퇴근해서 이제 200m 완성. 쏟아지는 맘을 멈출 수가 없을까? 너의 작은 인사 한마디에 효른 너를 고민 고민해도 좋은걸. 어쩌니? 오늘 빨래를 개야 되는데 Oh my god. 출근하기 싫어. 오늘의 일기. 너무 졸렸다. 앞머리를 계속 자르고 있어요. 손톱 길렀어요, 손톱. 짠. 오늘은 아이유 노래를 불러볼게요. Love is all. 나의 이 가난한 상상력으론 떠올릴 수 없는 곳으로. 비가 엄청 와요. 자, 세수를 하려고 왔어요.